질문을 하나 하겠다. 지금부터 동전을 던지려 한다. 앞면이 나오면 10만 원을 내게 줘야 한다. 반대로 뒷면이 나오면 내가 여러분에게 10만 원을 줄 것이다. 자, 여러분이라면 이 게임에 참가하겠는가? 뒷면이 나오면 10만 원을 받지만 앞면이 나오면 10만 원을 내야 하니 많은 사람이 참가를 주저할 것이다. 그렇다면 뒷면이 나왔을 때 받는 금액이 얼마여야 고민 없이 참가할 수 있겠는가? 20만 원인가? 50만 원인가? 아니면 100만 원인가? 아니, 그보다 우리는 왜 주저를 하는 것일까? 바로 손실회피의 법칙과 소유효과라는 심리가 작용하기 때문이다. 손실회피의 법칙에 따르면 사람들은 손해를 봤을 때 이익보다 고통을 2배 강하게 느낀다. 그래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2배 이상이 아니면 선뜻 행동으로 옮기지 못한다. 그리고 소유효과란 자신이 갖고 있는 것을 실제의 가치보다 높게 평가하는 심리현상이다. 대부분 이 경우 사람들은 이미 손에 넣은 것의 가치를 실제보다 약 2배 높게 평가한다고 알려져 있다. 자신이 갖고 있는 10만 원을 20만 원의 가치가 있다고 여긴다는 말이다. 따라서 앞선 사례에서 수익이 20만 원 이상이 아니라면 자신이 가진 10만 원을 잃는 손해가 더 크게 느껴지는 것이다. 우리가 매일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선택이나 행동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심리현상의 통제를 받는다. 게다가 대부분은 소유효과의 영향으로 현재의 상황을 유지하게 하는, 즉 지금의 상태 그대로 있게 하는 작용을 한다. 따라서 무의식 중에 사람들은 지금도 딱히 나쁘지 않은데 굳이 바꿀 필요가 있나? 라는 식으로 생각한다. 이것이 매일의 선택이나 행동을 바꾸지 못하게 하는 가장 큰 이유다. 그뿐만이 아니다. 손실 회피의 법칙, 소유효과가 발동한 뒤에는 매몰 비용 오류가 기다린다. 매몰 비용 오류란 기껏 지금까지 내가 쏟아부은 게 얼마인데 여기서 그만두기는 너무 아까워 라며 과거에 들였던 시간, 노력, 돈에 집착한 나머지 최선의 판단을 하지 못하는 심리현상을 말한다. 이 오류에 한번 빠지면 합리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게 되어버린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될까? 과거에 사로잡혀 합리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게 된 사람은 최종적으로 이를 증명할 정보를 모으기 시작한다. 지금 상태에 내가 정답이라는 확증을 모아놓고 그렇게 믿는 것을 확증편향이라고 한다. 손실회피의 법칙, 소유효과, 매몰 비용의 오류 확증 편향의 영향 탓에 사람들은 지금 상태 그대로도 나쁘지 않아라며 자신을 바꾸려 들지 않으며 현재의 자신, 현재의 생활을 고집한다. 따라서 아무리 이런저런 책을 읽고 세미나 등에 참석해도 결국 똑같은 결과가 반복될 뿐이다.